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석입니다. 자, 오늘이죠, 삼성라이온즈에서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5선발로 기존에 낙점될 거라 예상되었던 양창섭이나 허윤동이 아니고 5선발을 이승민에게 맡긴다고 허삼영 감독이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예. 이승민 선수 깜짝 발표 같아요. 뭐 기존의 가능성은 있었지만 기존의 양창섭이 한 5선발 정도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이 되었지만 허삼영 감독은 제구력 좋은 이승민에게 5선발을 맡길 거로 얘기를 했습니다. 기존의 3선발로 예상되었던 최채흥 선수가 복사근 파열로 거의 한 8주 정도 못 나올 걸로 예상이 되면서 지금 3선발이 지금 구멍이 난 상태에서 5선발 맡길 선수를 누가 할까 계속 팬들은 궁금해했는데 결국은 이승민 선수가 맡게 될 거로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이승민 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승민 선수는 2000년생이고 대구광역시 출신입니다. 174에 79kg, 대구고등학교 출신이고요. 좌투 좌타의 좌투수입니다. 예, 좌투수고, 우리 나이로 지금 한 21살, 예, 21살 되는 선수. 2020년 2차 4라운드 전체 35번에 삼성 라이온즈에 또한 입단이 된 그런 선수입니다. 계약금은 7천입니다. 그리고 올해 2021년 연봉은 3,900만원, 작년보다 37% 오른 그런 금액이고요. 이 선수는 대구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팀의 주축 투수로 활약을 많이 했습니다. 2학년 때 팀의 주축 투수로 팀의 상관왕을 이끈 그런 선수이기도 하고요. 3학년 때는 에이스로서 많은 경기를 나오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 선수는 팀의 주축으로서 졸업 전까지 160이닝을 던지는 그런 모습, 2년 동안이에요. 2년 동안 160이닝을 던지는 모습으로 고교 투수 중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했다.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느린 구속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가 제구력이라든가 또한 안정된 그런 커맨드를 갖고 있는 선수라 이 선수가 2차 4라운드에 삼성에 지명이 되게 됐죠. 이 선수 2020년 성적, 퓨처스 성적은 이렇습니다. 5경기 나와서 4승, 방어율 3.00, 네, 그리고 아주 좋은 모습이죠. 고교 1년차 투수치고는 굉장히 좋은 그런 모습이고, 피안타율도 2할 1푼 6리밖에 안 돼요. 좋은 성적을 거둠으로써 이 선수가 1군에 노크를 하게 됩니다. 최고 구속은 130km 후반대, 이렇게 한 138, 9까지 나오는 누구를 연상시키면 되냐면 두산 베어스의 유희관 선수랑 제법 비슷한 유형입니다. 예, 구속보다는 각종 브레이킹 볼하고 제구력 갖고 승부 보는 그런 선수예요. 예, 대신 이제 안정된 제구력, 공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넣을 수 있는 command가 있고요. 또한 제구력, 거의 브레이킹 볼의 제구력이라든가 직구의 제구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2군 유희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 선수가 3월 23일 날, 2021년이죠. 시범 경기 키움과의 시범 경기에서 3월 23일 날 열린 키움과의 시범 경기에서 5회 등판에서 2와 2분의 1 2자책점, 박동원에게 희생플라이, 그리고 프레이타스에게 홈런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5선발 경쟁에서 좀 멀어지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은 허삼영 감독이 과감하게 이승민을 5선발로 가겠다 발표를 했습니다. 이 선수의 2020년 1군 경기 성적은 이렇습니다. 7경기 나와서 26과 3분의 1이닝, 1승 3패, 6.84의 방어율, 그리고 WHIP는 3.01, 그리고 볼넷은 19개, 삼진아웃은 16개, 피홈런 5개를 보입니다. 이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은 제구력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구력이 굉장히 안정적이다. 대신 볼이 느려서 타자들의 노림수에 걸리기 쉽다. 요게 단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선수는 허 감독이 얘기하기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5선발로 나는 이승민을 선택했다. 가장 안정적으로 경기 운영을 하고 있다. 맞아나가는 것과 상관없이 자기 공을 던질 줄 안다. 그리고 패기도 있고 시범 경기 평균 자책점과는 무관하게 자기 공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에 많은 점수를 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올해 웨이트 트레이닝과 러닝을 열심히 해서 체력 보강 훈련을 많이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한 양창섭은 우선 불펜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허윤동은 2군에서 시작을 한다고 허 감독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신 이제 이승민 선수가 5선발로 길게 끝까지 가지는 못할 것이다. 그래서 이 양창섭이나 허윤동도 나중에 준비를 시키겠다, 선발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승민 선수의 스태미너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얼마만큼 본인의 페이스를 끌고 갈 수 있느냐, 이게 또한 관건이 될 것 같고, 느린 구속으로 얼마만큼 타자들과 승부를 걸 수 있느냐, 이게 또한 이 선수의 가장 큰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2의 유희관이 될 것이냐, 아니면은 느린 구속 때문에 맞았다 나갈 것이냐, 이게 승리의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봐서는 제구력이 좋고 커맨드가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는 그런 선수의 유형은 아닐 것 같습니다. 예. 아무쪼록 올 삼성 라이온즈의 5선발로서 확실하게 자리 잡아서 주축 투수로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삼성 라이온즈의 이승민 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